샬롬. 오월 일일, 오월의 첫째 날 월요일 생명의 삶 QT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가문의 치욕으로 이어진 잘못된 욕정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또 하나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러 이르매 누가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중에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아멘.
암논은 다윗 가문의 장남으로서 어, 다른 형제들에게 본을 보여야 하는, 그리고 이제 어, 후에 왕권을 이어받아야 하는, 어, 그렇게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그의 성적인 욕망 때문에 어, 결국 가족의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범죄를 짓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여러 아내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궁에는 많은 이복 형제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다윗을 닮아 가장 외모가 출중한 아들이 이제 압살롬이었고, 그의 누이였던 다말도 굉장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복 형제 중에 암논이 다말의 외모에 반하게 되고 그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상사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복 누이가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이성으로 어, 사랑할 수 있다는 점은 어, 그도 그 암논도 알고 있었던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이 말씀 바로 전에 나오는 그런 다윗의 범죄, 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아, 범할 때 하나님께서 어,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칼이 네 집에서 영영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어, 그 말씀을 주셨고, 이것이 이제 시작되는 어, 이 범죄의 이야기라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어, 읽을 수 있습니다. 암논에게는 요나답이라는 그 아주 간교한 그런 꾀를 가진 친구가 있었는데, 아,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어서 암논과는 사촌지간이기도 했습니다. 아, 요나답은 암논에게 다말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아, 방법을 일러줍니다. 다윗 왕에게 부탁해서, 아버지에게 부탁해서 다말에게 아, 자신의 집에서 요리를 할 수 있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윗도 어, 이러한 부탁을 들어주지 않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 밧세바의 일 때문에 그의 판단력이 흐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다말은 아버지의 명령대로 아무런 의심 없이 이복 어, 오빠였던 어, 오라비였던 암논을 위해서 정성껏 음식을, 과자를 구워서 주게 됩니다. 아, 그러나 암논은 숨겨두었던 그의 욕망을 드러내어 어, 다말을 범하는 죄를 짓게 됐습니다. 아, 이 암논의 죄 때문에 아, 결국에는 이스라엘 전체 나라가 흔들리게 되는 그런 엄청난 결과가 뒤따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의 욕망을 절제하는 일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욕망의 결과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파멸과 큰 죄악의 결과라는 것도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힘으로 우리의 더러운 욕망과 죄를 분별하고 그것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을 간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주시기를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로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네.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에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님만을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아멘.